이십일 세기는 문화의 시대. 치열한 문화 전쟁 속에서 적당함만으로는 생존할 수 없다. 삼십여 년간 천회 이상의 문화 기획과 연출 업무를 맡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황현모 감독. 새롭지 않으면 문화기획이 아니라고 말하는 황현모 감독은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문화를 만들며 더욱 건전하고 고급스러운 문화예술 컨텐츠를 창조하기 위해 매진하고 있다. 서양 화가로서 뛰어난 예술 감각과 현장 장악력으로 수많은 문화 행사를 기획 연출해온 한국 이벤트 분야의 미다스 황현모 감독을 성공스토리 만남에 초대한다.
안녕하세요. 이재만의 성공스토리 만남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굴뚝 없는 산업, 그러나 상상할 수 없는 부가가치를 가진 것이 문화산업입니다. 문화국가의 경쟁력을 견고히 할 수 있는 문화 콘텐츠의 탄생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지금까지도 매 순간 엄청난 에너지와 파워로 수많은 이벤트 현장을 지휘해온 한국 문화예술 이벤트계의 거목, 문화기획가 황현모 감독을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각종 그 문화 현장을 누비고 다니시는 그 현장에서 이벤트를 지휘 감독하시는 문화기획가로 알려져 있는데 요새는 어떤 이벤트 준비하고 계세요?
네. 네. 아, 이제 십이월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 사회 그 시즌에 대한 마무리 관련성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예. 예.
현재는 음, 어워드성 그 이벤트하고 또 제가 이제 아트 버전의 그런 어떤 funny art exhibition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예.
네. 그런 거 하고 사회공헌성으로 해서 어, 뮤지컬 만드는 그런 작은 뮤지컬이죠.
예. 예.
그런 게 있고 내년에 이제 오월부터 할 수 있는 큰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미리 준비를 해야 되니까 어, 대한민국 국회 동심 한마당이라든지 음. 또 디엠제트에서 하는 그 평화 패션쇼하고 음악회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이벤트 그러면 요즘은 그 범위가 상당히 넓어졌을 텐데 이벤트, 그 이벤트가 도대체 뭘 말하는 건가요?
네. 이벤트를 이제 단어 자체적으로 이제 해석한다 그러면 무슨 사건, 뭐 또 돌발적인 어떤 행위, 뭐 이런 걸로 이제 해석들을 하는데, 저희 사회 속에서는 이벤트 그러면은 어, 어떤 분들은 정말 제대로 해석을 하고 있지만 작은 동네 슈퍼마켓 오픈하는 것도 이벤트라고들 하고, 큰 대통령 그 전당대회 같은 것도 이벤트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음. 요즘에 저는 이벤트를 어떤 감성이나 공감을 위한 어떤 작업들, 저는 이제 그렇게 그걸로 밥을 먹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그 이벤트 하면 상당히 생소한 단어로 알려지고 있는 게 천구백팔십 년대인데 그땐 이벤트가 생소했는데 지금은 뭐 이제 이벤트 하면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동안 천여 회가 넘는 이벤트 행사를 치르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이벤트 행사 어떤 것인가요?
네, 네. 네, 다 알고 있죠. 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음. 제가 아, 이벤트 이런 커뮤니케이션 회사를 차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방송사하고 같이 이런 경기장에서 그 패션쇼를 하나 어, 런칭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의혹이 막 발달돼 가지고 안전에 대한 검증 없이 그 담벼락을 이렇게 나중에 무너뜨리는 씬이 있었습니다.
네.
피날레를 위해서. 그래서 그게 이제 두꺼운 이런 폭이긴 하지만 이게 높이 올라가면서 이게 흔들리는 거죠. 근데 그런 어떤 안전장치 없이 위험할 수 있었는데 그게 잘 돼서 피날레 때 이제 무너진 사건이 있습니다. 음. 그걸 이제 본 기자분들이 어떤 분은 사고 칠 사람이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고 어, 그런 기억이 있는데, 지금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사실 그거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 아.
예.
그래서 상당히 모험심과 도전 정신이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그 그렇습니다.
아.
네.
황현모 감독은 현장에 있을 때 살아있음을 느낀다. 항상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참신한 행사를 연출해온 그는 화가로 살다가 우연히 패션쇼 무대 뒤에 진행을 맡게 된 후 인생이 바뀌었다. 패션쇼 연출은 너무도 재미난 일이었다.
특히 그 예술 관계의 어떤 그 패션, 패션쇼라기보다는 어떤 전시회 같은 것도 많이 했는데 World Art Best, World Best Art인가요?
네. 네. 네, World Best Art Exhibition이거든요.
아트 이스페 어떤 내용이죠?
어, 제가 어, 십 년이 넘었네요. 그때 어, 홍콩에서 그런 그 패션 디자이너와 또 이 아티스트들이 협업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전시를 보고 감동을 받아서요. 이제 한국으로 어, 그 프로젝트를 섭외해서 가져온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 세계 유명 디자이너들 국제적으로 뭐 입생로랑도 있었고 장폴 고티에 또 이세미야케 뭐 이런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들과 또 피카소 드로잉도 있었고요. 그래서 유명한 디자이너들과 아티스트들이 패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 작품을 설치 작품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어, 패션 관련 행사로 전시를 했는데 제가 그걸 한국에 유치해서 어, 한동안 이렇게 전국을 순회한 적이 있습니다. 너무 빨리 했는데 인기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특히 그 패션쇼 연출에 대해서는 상당히 거장으로 알려져 있는데, 예, 이 관람객들을 사로잡는 패션쇼 연출의 핵심은 뭔가요?
네. 아이, 거장이 말이 안 되죠. 더 선배들. 네. 물론 패션쇼가 시기적이나 장르적으로 볼 때 이제 다르지만 저는 아, 이천십사 년 현재를 걷고 있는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지금 미디어도 과거에 이삼십 년 전보다 굉장히 발달돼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그 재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재료들을 최대한 버무려서 밋밋한 어떤 연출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의상도 물론 보고 기억을 하지만 그 행사에 참여했을 때 어떤 장면을 보고 그 브랜드를 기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고도화된 첨단 미디어의 효과를 보여줄 수도 있고 또 출연진들의 어떤 차별화된 그런 액션과 또 무대나 또 조명 또 효과 이런 것들이 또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연극적인 뮤지컬적인 요소를 좀 섞어서 어, 새롭게 이렇게 해본 결과 어, 뭐 호의적인 반응을 제가 체크할 수 있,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패션쇼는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의상이라든지 이게 종합적으로 다 에, 그 종합예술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종합예술이죠.
네.
그게 제가 이제 어디 인터뷰한 것도 있는데 아, 십 초간의 전쟁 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네. 무대 백스테이지 뒤에서는 옷을 갈아입느라고 그 뭐 이거 누구 가릴 것도 없습니다. 어, 그 의상을 갈아입는데 빨리 움직여야 되고 또 우아한 그 백조처럼 스테이지 캐트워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현장에서 라이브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녹화 체계하고는 근본적으로 틀린 거죠. 그러니까 일 초만 탁 멈춰도 그거는 그 잘된 쇼가 아니다.
흐름이 끊어지는.
이렇게 이제 좀 비난받을 수 있습니다.
해오신 일 중에 특이한 게 그 유명 통신사의 시사만평을 연재하셨다고 해요.
네. 네, 한 일 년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아, 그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제가 이제 그 요약해서 뭔가 표현하는 그런 거에 흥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한 컷인가요?
한 컷입니다. 그래서 시대의 흐름상을 정치, 정치, 경제, 문화에 대한 것을 요약해서 그 당시에는 제가 왜 했는지 <laughs> 어, 지금으로서는 조금 어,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바쁜 와중에서도 그 신문에서 그 정치, 경제, 문화에 대한 걸 해박하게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한 요약 커트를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제가 일 년 동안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재밌었습니다, 아주.
아, 그랬군요.
네.
그 원래가 화가셨죠?
네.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근데 화가로 활동하시다가 이 문화 관련 이벤트 쪽으로 방향을 트셨는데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어요?
네. 네. 아직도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예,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현업으로, 아, 그 어떤 화가, 어떤 그림을 그리시나요?
네. 어, 제가 패션하고 뷰티에 대한 영역에 음. 전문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뭐 채널에 이제 제가 어, 공급하는 코너가 있어서요. 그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저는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일단 구도라든지 또 기본적인 컬러라든지 이런 비주얼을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일반 음, 기획이나 이벤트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이제 실제 그 artwork에 이렇게 좀 편하더라고요. 어떤 프레젠테이션 할 때도 그렇고 또 그 제작 작업을 할 때도 그렇고.
네.
그래서 어, 그림 그리는 거는 상당히 이제 재주가 있다고들 해서 유지하고 있지만 어, 더 감칠맛이 있고 더 흥분되는 거는 이런 기획 또 문화 콘텐츠를 이제 현장에서 다룰 때가 저는 더 아, 익사이팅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국내 이벤트의 역사는 짧다. 지금과 같이 풍성한 문화 행사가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은 얼마 되지 않았다. 길지 않은 한국 이벤트 역사에서 처음에는 패션쇼로, 이후에는 다양한 분야를 응용하고 발전시켜 문화행사 전체를 열정으로 진두지휘해온 황현모 감독.
지금은 또 문화 콘텐츠 기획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면서 소외 계층들을 위한 그 문화 콘텐츠도 기획 준비하고 계시다는데 네. 그거는 어떤 내용이죠?
작년에, 네. 작년에 베이비 부머 시니어를 위한 어떤 작은 뮤지컬을 하나 만든 적이 있습니다. 아, 그걸 만들게 된 동기는 제가 동창들 자녀들의 결혼식에 한번 가봤더니 친구들이 학교 다닐 때하고 너무 많이 바뀌어 있어요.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문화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들이 희로애락을 뭔가 이렇게 위로하거나 개선시킬 수 있는 걸 한번 연구해 보다가 우리 베이비 부머가 앞으로 이제 이 주도하는 세대가 될 텐데 하면서 아, 이거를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일반인이 들어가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연극 비슷한 뮤지컬을 만들자 해서 어, 만들어 봤더니 그 공감대가 컸습니다. 물론 이렇게 큰 뮤지컬은 아니었지만 어, 미혼 한부모 가장을 대상으로 또 이번에 기획해서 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명사 패션쇼라는 그런 그 명사들이 주도하는 그런 어, 패션쇼를 하나의 브랜드화 시켜서 그것을 소외계층에 돕는 그런 작업들을 일 년 내내 사이드로 좀 해야겠다, 부서를 만들어서. 그래서 그것도 어, 작년에는 어, 장애인들한테 이렇게 그 놀이터도 만들어주는데 그게 핵심적인 역할이 됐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몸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이제 뭐 동네 그림 그려주는 작업이라든지 뭐 그런 뭐 중요한, 저희로서는 어렵지 않은 건데 아, 수혜자 입장에서는 중요하다고 느끼는 일들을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 행사에 참여한 분들 반응은 어떻던가요?
네. 어, 출연하신 분들은 굉장히 애착을 갖고 계속 뭔가 하고 싶어하는 그런 뜻을 저희한테 전달해줘서 기회가 있으면 이제 계속 그렇게 해드릴 생각이고요.
예, 예, 예.
관람하신 분들은 오히려 더 신선하게 느껴지되 자기하고 비슷한 그 느낌을 무대 위에서 하는 것을 보는 분들은 이렇게 주룩주룩 눈물을 흘린 분도 제가 뵀습니다. 그러니까 아, 공감이 되는구나, 그런 걸 느낀 거죠.
시니어 베이비 부머 미니 뮤지컬 쉰여덟 번째 크리스마스의 축복은 제이의 인생을 꿈꾸는 노인들을 위한 이벤트다. 오디션을 통해 선발된 열다섯 명의 배우가 무대에 올라 명예퇴직을 당한 오십 대 중반의 남자가 도둑으로 몰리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선보였다.
그런 진취적인 도전 정신 때문에 네. 이벤트계의 돈키호테란 별명이 있으시다 그래요.
아, 그, <laughs> 그건 전, 어, 잘 모르겠고, 하여튼 저는, 어, 옆으로 도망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실수를 하게 되면은 바로 어, 정면으로 그것을 수습하려고 했지, 음.
예, 예, 예.
그것을 회피하거나 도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항간의 얘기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실패에 대한 어떤 부담감 이런 건 없으세요? 그럴 때?
저는 이제 변호사님 말씀하시니까 한 건 한 건 규모가 작든 크든 안 중요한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클라이언트가 존재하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볼 때는 리스크를 가져야 될 타임을 찾지 못하는데 음. 본인 자신을 위해서는 리스크를 감수해야 됩니다. 음. 모험을 하지 않으면 사실 돌아오는 피드백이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큰 모험을 하면은 대가가 성공했을 때는 엄청난 자기 발전과 경험과 또 그 금전적인 수치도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유지해라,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좀 다이나믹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은
예. 예.
불안을 감수해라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이제 세계 각국이 미래를 내다보고 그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힘을 쏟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문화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가장 한국적인 것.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새로운 것을 모방해서 아무리 그 서양의 것을 잘한다 하더라도 그들의 그 수준에 그 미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가장 경쟁력이 있는 거는 한국의 어 만약에 패션이라면 한, 한복, 그리고 한식, 그리고 한국 사람. 더 나아가서 이제 그게 성장이 되면은 요즘에는 아시아. 그래서 저도 지금 그 한복이나 한글이나 또 이런 것을 하나의 브랜드나 상품화 시킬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렇게 이제 많이 엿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보통 이제 우리 황 감독님을 문화기획가라고 하는데 문화기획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인가요?
네. 문화기획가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아. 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흩어져 있는 많은 것들을 음. 모자이크하는 음, 코디네이터, 문화 코디네이터. 그래서 하나로서는 각자가 쓸모없지만 쓸모없는 것들 다 모아놓으면은 또 쓸모있는 작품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여러 차례 경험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문화기획가를 꿈꾸는 많은 젊은이들이 있는데 그 젊은이들한테 어떤 자질을 기르라고 조언해 주고 싶으세요?
네. 음, 그런 선망을 하는 젊은이들 많이 보거든요. 어떻게 갈 수 있는지. 그래서 저는 상식적으로 어, 좀 용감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나약하게 안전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은 안전하게 사고 없이는 사는데 큰 이변이나 또 변화는 갖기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자기를 어, 헌신할 수 있는 한 대상을 보고 자기를 던져봐라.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를 어, 관리할 수 있는 매일매일을 뭔가 이렇게 남하고 다른 그런 삶을 어, 체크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일기 쓰라는, 매일 일기 쓰라는 걸 권하고 싶어요.
아, 예.
매일 일기 쓰는 과정 속에서 자기에 대한 반성과 또 미래에 대한 또 계획과 또 그런 컨텐츠들이 존재하거든요.
그가 뼈저리게 깨달은 교훈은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 다양한 문화 행사를 기획하는 그에게도 애로사항은 있다. 바로 아이디어 고갈. 머리가 막혀버리면 답답하지만 어려움을 어려움 자체로만 생각치 않는 그만의 연륜으로 극복한다.
그동안 수많은 문화행사를 기획하고 실행해 오시면서 내가 이거 하나는 반드시 지켰다 하는 그런 원칙이 있다면 어떤 원칙인가요?
네. 행사를 실행하기 이전 기획 단계와 상상의 단계에 있어서는 정말 상상력을 아낌없이 투입해라. 그렇게 해야 된다는 제 결론이 도달했고요. 그게 이제 어, 상상이 기획이 이제 실행이 되는 단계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현실적이 되어라. 네. 그렇지 않으면은 아, 망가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시작 만들기 전에는 여러 사용할 수 있는 상상의 아이디어들이 다 집중돼야 되고, 그것이 결정되었으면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네. 검증하고 또 체크하고 추진하는 그런 음, 현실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지금 인터뷰 하다 보니까 머리는 희끗희끗하신데 <laughs> 마치 꿈꾸는 청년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어, 저는 이제 음, 자이든 타이든 제가 이런 문화기획과 또 다양한 그런 이런 현장의 체험들을 한 삼십 년간 가까이 지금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원하든 원치 않든 어, 일을 기획하고 꾸미고 해결하는 네트워크나 능력이 생겼다는 걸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성공하길 원하는 지금 성공하신 분들, 그런 분이 저한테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더 좋고 선, 선망하는 성공의 길로 제가 스페셜리스트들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그 꼭 연예인이 아니래도 우리 변호사님 같은 분도 더 나은 미래에 대한 무슨 기획이 있다면은 어, 저하고 co-work을 하면은 훨씬 더 어, 생각지 못한 기획들과 진행에 대한 이런 소득이 분명히 있지 않겠나, 그런 일에 좀 음, 하던 일, 문화일 플러스해서 어, 추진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동안 읽으신 책 중에서 시청자분한테 꼭 소개시켜주고 싶은 책이 있으시다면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상하이 일기라고 그 젊은 청년의 책인데 시공사에서 출판한 책입니다. 한 젊은 친구가 어, 상하이에서 유학생 활동을 겪는 여러 에피소드인데, 아, 거기에 어, 묘한 상상력들을 많이 이렇게 제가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지금은 이제 문화 콘텐츠가 경쟁력인 시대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문화 기획가가 되고 싶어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있어요.
네.
그 젊은이들에게 뭐 특별히 조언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에 대한 어, 상상력과 또 불굴의 의지와 모험심과 또 실질적으로 어, 험난한 것을 즐겨할 수 있는 그런 굳은 마음을 갖지 않으면은 중간에서 포기될 수도 있다는 걸 분명히 아시고 정말 큰 어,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어, 투신하는 마음으로 어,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성공 스토리 만남은 동시대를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상상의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문화기획가이자 이벤트 연출가인 황현모 감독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또 다른 멘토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대형 문화 행사를 기획하고 실행하며 기존 상식의 틀을 깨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세상을 놀라게 한 황현모 감독. 문화예술계의 주목을 한몸에 받은 그가 문화 프로듀서로서의 재능을 살려 문화 콘텐츠를 체계적으로 생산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뛰고 있습니다. 미지의 아름다움을 개척해 많은 이들을 행복하게 하는 연출가 황현모 감독. 가슴속 깊은 우물에서 퍼올린 열정으로 세상과 호흡하는 황현모 감독의 기획작품들이 한국은 물론 세계인의 마음을 감동시킬 그날을 기대합니다.